안녕하세요. 유화를 그리고 싶은데 전문적으로 그림을 배워보지 못해서 뭐부터 해야 하나 막막해 하지 않으신가요? 어, 이럴 때 보통 학원을 찾아보죠. 어, 학원을 찾아봐도 대부분 입시미술 학원이고요. 어, 취미 유화 화실이 있어라도 퇴근하고 밤늦게 갈 수 있는 학원이 없더라고요. 지금 바로 유화 작가처럼 화려한 그림을 원하시는 건 아니잖아요. 음, 초보자분들이 원하는 건 연필 잡는 법, 그리고 기본적인 스케치 방법일 겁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선 기초 연필, 기초 데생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그래서 연필 다루는 법이나 기초 데생하는 법, 밑그림 그리는 작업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우선 어, 연필 잡는 법, 연필에 대해서 간단하게 얘기를 해볼게요. 여기 보시다시피 두 가지의 연필이 있죠. 한 거는 짧고 한 개는 되게 길어요. 근데 대부분 미술에서 데생을 한다 하고 밑그림을 그린다 하면 이렇게 길게 자릅니다. 길고 어, 이 면적, 면, 연필의 면적이 길게 잘라요. 그래서 어, 이젤에 캔버스를 뉘고 거기에다가 이렇게 손을 이런 식으로 잡고 이렇게 스케치하듯이, 그러니까 이런, 이런 저희가 연필 잡듯이 이렇게 잡고 하는 거는 어, 데생에서는 잘 이렇게 하질 않아요. 이렇게 연필을 안 잡고요. 이렇게 길게 자른 다음에 어, 사비, 사비 연필을 가지고, 미술용 연필이죠. 사비 미술용 연필을 길게 자른 다음에 손을 이렇게 잡고 이렇게 끝을 이용해서 밑그림을 그립니다. 이렇게 연필을 길게 깎습니다. 그리고 대부분 사비를 많이 써요. 사비, 사비, 사비를 많이 쓰고, 그 다음에 정물화를 그릴 때 이제 캔버스를 쓰는데, 캔버스를 이렇게 보시면은 이 이젤에, 이젤에 놓고 세워서 그립니다. 근데 세워서 그리는데요. 여기 보시면 대부분 정물화도 그렇지만 대부분은 여기 밑에 삼분의 일 지점에 정물화가 들어가고 공간이 좀 많이 남게 그려요. 그리고, 그리고 연필 잡는 것도 이렇게 잡는 게 아니라 요렇게 잡고 그림을 그립니다. 뉘어서 그린다거나 할까요? 그래서 이렇게 잡고, 음, 연필을 이렇게 대강 잡을 수 있는 위치를 생각하면서 그리면 돼요. 여기 보니까 음, 컵 같은 거를 한번 그려볼까 해요. 근데 전체적인 라인을 먼저 잡아주시고 그리고 그리면 돼요. 똑, 완전 똑같이 그릴 수는 없고요. 그냥 큰 라인을 크게 크게 잡으면서 그려주시면 됩니다. 요 밑에는 컵이 있겠고 컵 옆에는 과일이 있네요. 과일을 그려줍니다. 이게 포도송이도 있고요. 동그란 포도송이 알을 그려줍니다. 완벽하게 똑같이 그릴 필요는 없고 비슷하게만 그려주셔도 되죠. 포도송이를 이렇게 그려줍니다. 아마도 초보분들은 지금 기본적으로 데생이라고 해서 밑그림이라고 해서 이 데생, 음, 자체가 부담스럽고 힘드실 수가 있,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많이 그리면 그릴수록 늘어나는 거라서, 그리고 저도 많이 틀립니다. 가면서 조금씩 고치면서 그러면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틀리는 거 너무, 너무 그렇게 심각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그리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보시다시피 손은 이렇게 잡고 뉘어서 그리고 있습니다. 뉘어서 그리고 있고 밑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여기에 석류도 있고요. 이 밑그림 그릴 때 보시면은 이 위에가 공간이 되게 넓게 그리고요. 밑에는 좀 여기 삼분의 일 지점에서 중요한 게 들어갈 수 있게 그리고, 그런 게 이제 좀 안정감을 줘서 그렇게 그리죠. 네, 맞아요.
이렇게 그립니다. 어, 그래서 오늘은 어, 연필 데생 간단하게 연습해 보았는데요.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은 없어요. 그러니까 아, 하면 할수록 는다고 보시면 되고, 어, 그냥 매일매일 조금씩 그린다 생각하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밑그림을 그려보았고, 우리 삶이 그렇듯이 처음부터 완벽한 밑그림이란 없어요. 완벽한 것도 없고, 한 선 한 선 모여서 불완전한 선들이 모여서 점점 정확해지고 점점 어, 살아가면서 그림도 그렇게 나아지니까요. 너무 조바심 내지 마시고 천천히 음, 포기하지 마시고 그림을 그리셨으면 좋겠습니다.